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뭐 어떤 분이세요?
네, 인천에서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는 정 대표라고 합니다.
아, 네, 정 대표님, 뭐 지금 이거 영상 왜 찍으시는 거예요?
이 영상 찍는 이유는 이게 제가 고객들을 전국에서 돌아다니면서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끼니를 해결할 때 그 시간이 오는데, 제가 뭐 로컬 음식이라든지 그런 뭐 국밥류, 그리고 뭐 고기류, 그리고 그 지역의 특색 음식까지 아무래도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제게, 제게 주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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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학습된 토대로 여러분들께 아주 맛있는 맛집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찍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럼 맛집 소개 영상을 찍으시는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럼 맛집을 잘 아시나 봐요?
아무래도 접할 기회가 많으니까요.
어, 뭐 맛집이라고 하면은 검색만 해봐도 많이 나오는데 대표님이 추천해 주시는 맛집은 뭐 특별한 게 있나요?
네네. 네네. 지역, 지역을 직접 가서 지역 주민들에게 묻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어,
지역 주민들, 예, 예, 정확하다는 거죠. 인터넷 그 상업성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정말 알고 그 향토 음식이며 정말로 맛있는 곳, 맛있는 곳을 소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네. 아, 리얼 맛집.
그렇죠.
그러시면은 뭐 약간 숨은 무림의 고수처럼 정말 숨겨진 맛집만 찾아주신다고 하는 건데 자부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렇죠. 아, 그 중국에 있는 그 무술 체육관으로 그냥 쉽게 뭐 비유하자면, 어, 무술로 치면 뭐 영풍고도 있고 태극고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중국의 태초의 무술은 소림사거든요. 그 소림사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면 어, 그러면 지금 이 가시는 영종도에 숨은 맛집이 있다고 지금 하시는 거죠?
하우! 그렇죠. 지금 공개 안 드리고
네네.
십 분 있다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영상 마지막까지 보면 나올 수 있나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이따가 다시 한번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식당에 가장 근접해 있는 역, 용유역에 지금 왔는데요. 왜냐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왔는데요. 지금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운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나오시면 대중교통 이용 시 저희들 앞으로 나오시면 영양굴밥들이 이렇게 비-, 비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릴 식당은 맛과 그리고 주차장 그리고 편의시설이 잘 돼 있어서 가족 간이나 연인 간 오셔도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편의가 좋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후회 없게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가시죠.
지금 한 용역에서 십여 분 정도만 이렇게 길 따라 들어오시면 되는데 밥 드시고는 걷지 마세요. 소화 다 될 수 있는, 예, 거리예요. 상당히 지금 불편합니다. 식사하시고 가면은 역까지 가면은 소화가 될 수 있는 거리예요. 웬만하면 자가로 이용하셔서 자가로 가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아요. 가시죠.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바다드림 전경인데요. 이 옆쪽 오른쪽 숲이 제가 늘상 올 때마다 느끼는 부분인데 여기다 캠핑장을, 야외 캠핑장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풀숲 사이에다가 이렇게 캠핑이 대대죠. 바다드림 전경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풍경도 이렇게 아름답고요. 예전에 이 바다드림, 바다드림 전 가게 이름은 유성조개였어요. 이제 아들분이 상속 과정에 의해서 요번에 상속받으시면서 이름을 이제 바다드림으로 바꾸신 거죠. 보시면 가게 전경 그 앞쪽 보시면 주차가 이렇게 넓어요. 주차도 편하다는 거죠. 여-, 연인분 같은 가족분들이랑 식사를 하시고 이 앞쪽으로 한 이 분 정도만 도보하시면 이 커피숍이 바다 전경 앞으로 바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음식을 드셔보시죠. 가시죠. 자, 오늘 지금 바다드림 전경 보고 이 풍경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메뉴 구성을 한번 보려고 지금 메뉴판을 지금 준비했는데요. 간단한 메뉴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이 집에 대표하는 메뉴는 조개구이랑 그리고 회, 그리고 산낙지 샤브샤브 메뉴인데요. 아무래도 바다드림의 대표적인 메뉴는 이 샤브샤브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메뉴가 나왔는데요. 이 조개들은 지금 보시면 질겨지기 전에 한번 끓여놓고 빼놓고요. 이 야채를 넣어서 끓기 시작하면 한번 낙지 샤브샤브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살아있는 활전복들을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자, 조개를 한번 끓여볼게요. 조개가 저기 뭐야 익는 동안에 또 이 막간의 시향으로 인해서 이것이 우리가 시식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복은 뜨거우니까 좀 식혔다 먹어보도록 하고요. 이 샤브샤브는 다른 음식과 틀리게 계속 이게 밑으로 이제 불을 켜놔야 되기 때문에 계속 조개를 끓게 되면 조개가 질겨져요. 그래서 조개 딱 끓어서 익는 동안까지만 딱 이게 조개를 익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살짝 발라볼게요. 음. 자, 여러분 전복, 활전복 같은 경우는 잘 안 따져요. 싱싱해서 요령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숟가락을 거꾸로 잡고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쪽으로 쭉 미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미시면 쉽게 떨어지죠. 아무나 이발 뜨거. 자, 소주가 빠질 수 없겠죠. 자, 바다도 있고 오늘 정말로 참 코로나 때문에 장사도 안 되고 아주. 자, 내일까지 같이 먹겠습니다. 전복에는 아르기닌 성분이 많아요. 남자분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특히 아버지한테도 양보 안 해요. 나는 그래서 와사비 살짝 넣어서. 음, 다른 진짜 틀리게 육수가 좀 많이, 많은 비중이 커요. 국물을 입에다 넣으니 바다를 한, 바다를 한 거품 품고, 바다를 한 거품 품고 진합니다. 이 조개나 이 활어나 모든 것들은 십이월이 온도가 차기 때문에 살도 풀어지지가 않고 가장 탱탱하고 맛있을 철이에요. 가장 맛있는 철입니다. 수산물들이 겨울은. 제가 저저번 달 서천을 갔는데 서천이 올해는 전어는 가을, 가을 전어인데 지금까지도 지금 전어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상기온 현상으로 안 잡힐 때 고기들이 지금 많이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가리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짤 때 브로콜리 한 입 먹는 거예요. 자, 이제 전복이 끓기 시작해서 전복이랑 조개들이 끓기 시작해서 이제 질겨지니까 빼볼 거예요. 빼고 이제 샤브샤브의 주 재료인 야채를 베이스로 해서 육수를 내면서 낙지를 한번 같이 넣어볼게요. 여기는 사장님이 살아있는 활전복 여덟 마리 넣어주신답니다. 여덟 마리 넣어주시고 소주를 식기 시에 컨디션까지 덤으로. 야, 전복 야무지네. 어? 전복이 아주 많죠? 이건 좀 밀어넣어서 좀 식혀두고요. 야채를 좀 넣어볼게요. 야채 구성이 지금 보시면 청경채, 미나리, 쪽파, 양파, 팽이버섯 아주 풍부합니다. 자, 국물 육수의 시원함이, 자, 주제는 콩나물까지 넣어볼게요. 원래 이 샤브샤브의 유래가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일본의 그 오사카에서 야채에 처음 찍어 먹던 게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샤브샤브 넘어오면서 많이 변형이 되는데 팽이버섯을 넣고 끓이면 팽이샤브샤브, 그 주재료로 뭐 전복을 넣고 이쪽에 삶아 드시면 전복 샤브샤브, 명칭만 바꾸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산낙지 샤브샤브를 한번 먹어볼 거예요. 낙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낙지가 왜 이렇게 안 오는지 애가 탑니다. 거의 뭐 소개팅하는 수준이에요 지금. 제 프레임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먹는 음식 자체가 굉장히 제 많은 제 인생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저보다 많이 먹는 사람 미워합니다. 저는. 주의하세요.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분량은 뽑아야 되니까 가만히 있진 않을게요. 아, 어렸을 때 많이 까먹었는데 메추리.
그냥 먹으면 재미없잖아요. 또 이런 거 여기서 또 뭐, 어? 그냥 뭐 안 까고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까서 드세요. 그냥 먹어도 못 되니까는, 야, 계속 씹어 먹으면 극락이야. 응! 사장님, 그 낙지는 국내산인가요?
장난 아니에요. 여기 거예요, 영종 거.
싱싱하다 보니까 낙지가 좀 탈출했어요. 주세요, 주세요. 야, 야. 살아있는 산낙지입니다. 이렇게. 어우, 사장님 이거 좀 넣어주세요. 사장님 좀 넣어주세요. 어우, 어우, 싱싱해라. 얼마 전에 그 유튜버 분께서 문어는 삶으면 삶을수록 질겨진다는 그런 두 종류들은 삶으면 진해진다는 그 결과론들이 있었는데 이십 분 이상 삶았더니 의외로 더, 더욱더 부드러워졌어요. 예. 지금 한 일 분 삶은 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음. 낙지 그 본연의 맛을 한번 먹어봤고요. 야채를 한번 곁들여 볼게요. 음. 자, 자, 미나리, 전복채, 쪽파 이렇게 해서 곁들여 볼게요. 이거 빠질 수 없겠죠? 음? 음. 바다의 향기를 한번 더 집어넣어야죠. 아, 이 야채 육수들이 맛을 깔끔하게 한번 처음으로 리셋시키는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저는 중국산이나 이런 것처럼 두껍진 않은데 가늘어요. 하지만 굉장히 씹히는 이 감도 좋고, 음, 뻔하고 뻔한 멘트들은 안 할게요. 낙지에 뭐 타우린이 많다, 무슨 성분이 있다, 어느 정도 이번 좀 국민적 수준이 올라가고 다 아시는 얘기니까. 아, 이번에는 이거는 먹어볼게요. 간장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시미들은 일본은 뭐, 일본 뭐 사시미는 간장에 찍어 먹어야 뭐 맛을 진짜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두 종류나 이런 것들은 초장에 찍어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사시미, 사시미만 간장에 찍었을 때 그 맛이 좀 가미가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자, 와사비랑 간장 사시미 스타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깔끔하네요. 샤브샤브의 이제 마지막 요리인 이제 칼국수. 자, 한번 넣어볼게요. 마지막 클라이막스까지 왔어요. 자, 이 코너에 한번 먹어볼게요. 이쯤 되면 면이 다 익은 것 같은데 한번 시식 한번 해볼게요. 오늘 첫 촬영이라 살짝 아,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좀 이해를 바랍니다. <laughs> 어, 뜨거워. 야, 야, 뜨거워. 야. 음. 일단 김치도 삼 일에 한 번씩 어머니께서 직접 담그신다고 해요. 국산 김치인데 굉장히 곁들여서 드시면 좀 맛있습니다.
음. 오늘 영종도에 있는 바다드림에서 산낙지 샤브샤브 메뉴를 오늘 소개해봤는데요. 첫 촬영이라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다음 편에는 좀 더 나아지는 모습 제가 보여드릴 거 약속드리면서 기대해주세요.